그리고 우리 아까 MC분 대전 원장님 윤치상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한국문화예술인협회 이사장 노영준 선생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회장이신 정선희 씨 오셨습니다. 예, 부모님하고 함께 왔습니다. 예, 큰 박수 많이 해주십니다. 그 다음에 음악 악단장이신 이미섭 악단장님 오셨습니다. 예, 포토 스토리 작가이시며 수필가이신 변영도 선생 오셨습니다. 연예노동조합 위원장 이영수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사진 작가이시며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하시는 사랑방님 오셨습니다. 뭐 두서없이 막 갑자기 하다 보니까 다 설명을 드리다 보는데 나머지는 시간 관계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뭐 소개 못해드린 다른 분들도 계시니까 우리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을 위해서 함께 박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우리 동요학교 이사장님 전민현 이사장님 나오셔서 경과보고 해주시겠습니다.
예, 따로 제가 뭐 말씀을 다 드릴 건 없고요. 아까 우리 내빈 속에서 우리 마을에서 전임 총무님을 맡으셨던 황광석 씨, 예, 한 번 더 소개 제가 드리고요. 저희는 2006년도에 오생초등학교 폐교에서 동요학교를 개원해가지고요. 2006년서부터 쭉 활동을 하다가요. 저희가 2007년도에 건너마을 아저씨댁이라고 그래서 저희가 구입을 해가지고요. 우리 지역의 동요 발상지고 또 그 마을을 보존해야 된다는 의미에서 여기를 구입을 해서요. 저희가 그동안 여러 가지 동요 관련 테마를 꾸미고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동요계에서 사라져가는 그런 자료들을 수집해서 보존해야 되겠다. 그리고 향후 이거를 우리 군에 또 아니면 정부가 보존할 수 있는 그런 계기로 위해서 먼저 저희가 준비 작업을 해왔고요. 그렇게 해서 보존하다가 훗날 뭐 정부라든지 우리 군에서 어떤 작업이 들어갈 때는 다시 또 기증하거나 또 그럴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저희가 약 한 3,000점 정도 되는 귀중한 자료들이 있습니다. 오늘의 제일 중요한 자료 중에 공개하는 거는 윤구경 선생님의 친필 반달 동요 작품이 여기 하나 소장되어 있다는 걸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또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 방송에서 제일 많이 일을 하셨던 두 분이 있는데 한용희 선생님하고 박인채 씨가 있었어요. 그 두 분 중에 한용희 씨는 돌아가셨고요. 박인채 씨는 살아 계셔서 그분의 손때 묻은 방송의 역사 자료가 여기 와 있습니다. 그리고 미래 동요를 위한 준비 작업을 했고요. 앞으로 이런 것들이 다 수집돼서 보존돼서 여러분들과 또 우리 마을이 함께 행복한 그런 장소가 됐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난 18년 동안 정말 하루도 쉬지 않고 열심히 달려오신 우리 이사장님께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후년에 20주년에는 더 큰 행사로 모든 분들이 함께 했으면 더 좋겠습니다.
선생님들은 뭡니까? 선생님들.
아, 그럴까요? 우리 동요학교 선생님들 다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들.
예.
아까 소개드렸는데 우리 선생님 지금까지 고생했습니다.
예, 지금까지 수고하신 우리 선생님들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자, 이제 이어서 우리 음성군 의회 안혜성 의원님 나오셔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축하드립니다. 예, 제가 정말 이게 감회가 좀 새롭고 뜻깊은 날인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은 날에 또 이게 우리 100주년 맞이하면서 우리 서장고 준비해 주신 우리 전민현 우리 이사장님, 또 우리 학교재단 위정교장 선생님 비롯해서 우리 교사 교직원 여러분, 정말 이런 자리에서 뵙게 됐는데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영광입니다. 정말 사라져가는 동요를 이렇게 정말 자료 수집하고 또 후세까지 계속 이렇게 이어지게끔 이렇게 이런 일을 하신다는 거는 정말 여러분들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한 마음같이 그런 마음이 아니면은 뭐 사실 뭐 일을 안 하면은 그냥 사라지고 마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근데 동요라는 것을 저도 저 학교에서 또 공부하면서 듣고 노래도 하고 그랬지만은 그 부르면은 마음이 일단은 너무 포근하고 또 즐겁고 또 그런 것이 동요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또 오늘 이 자리에 또 우리 이 마을 대표이신 우리 조주영 이장님 함께 하셨는데요. 우리 이장님하고 우리 송치용 의원님도 저희도 의해서 같이 일을 하고 있지만은 이쪽에 관심이 너무 많으세요. 우리 송치용 의원님이. 그래서 송치용 의원님한테도 뭐 이 마을, 동요 마을에 대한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저도 열심히 돕겠다는 말씀드리고요. 네, 음성이 특히나 소리 음성이 그런 음자 뭐 이렇게 쓰지만 사실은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소리 음자라고 이렇게 좀 얘기하고 싶거든요. 왜냐하면 옛날에 이제 가섭사에 우리 저 유명한 판소리 명창 염계달 선생님이 가섭사에서 교금을 하셔갖고 정말 지금까지 유명한 우리 그런 판소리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고증이 이어지고 지금도 후계자들이 계속 활동하고 있는데 그만큼 우리 음성이 유명한 그 염계달 선생님도 계시고 또 여기 동요 마을에 또 동요 하도 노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음성이 그늘음이 아니고 노래음의 음성이다. 그래갖고 얼마나 이 음성이 아름다운 고장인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서 저도 음성에서 이렇게 의정을 활동하고 있는 것이 자랑스럽고 정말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네, 어쨌든 제가 이제 우리 전민현 우리 이사장님하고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돌아봤는데요. 정말 여기 개선할 점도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우리 군에서든 뭐 또 지원받을 수 있는 뭐 이렇게 좀 지원을 해줘서 좀 여기가 좀 더 전국의 유명한 정말 동요의 시발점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살려서 전국적으로 유명한 이런 곳이 좀 되기를 저도 좀 바라고요. 한번 그런 것들을 한번 좀 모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동네 발전에서도 우리 이장님이 또 함께 해주실 거라고 믿고 우리 송치용 의원님하고도 한번 열심히 돕도록 하고요. 오늘 정말 뜻깊은 행사에 이렇게 같이 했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고요. 항상 번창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군 발전을 위해서 수고하시는 우리 의원님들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음성이 정말 동해 메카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동요마을이죠. 생일이 이장님 맡고 계신 우리 조주영님 나오셔서 격려사 해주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축하드리겠습니다. 저는 생일이 이장을 맡고 있는 조주영이고요.
저희 마을이 너무 행복한 하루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 고향에서 태어나서 지금 현재까지 살고 있지만 오늘같이 이렇게 뜻깊은 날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었던 것 같은데 오늘은 전국에서 이 장면을 보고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우리 전민현 이사님과 같이 여기 이 수리하는 거를 지켜봤을 적에 너무너무 안타까웠었거든요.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는가 계속 와서 보고 해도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역량이 많이 부족한데 오늘 뭐 의원님까지 이렇게 참석을 하셔갖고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발전해 주신다고 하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저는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동요의 발상지가 우리 마을이라는 거에 대해서 발굴해 주시고 또 그 전통을 계승하기 위해서 오늘과 같이 또 수장고까지 만들어 주시고 하는 그런 우리 전민현 이사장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저희 동네 일을 보면서 이와 같이 역사적인 가치가 있고 보존의 가치가 있는 우리 동요 마을에 대해서, 동요 학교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함께 이사님과 함께 또 협력할 수 있는 여러분들과 모든 분들한테 역량을 발휘해서 최대한 홍보가 되고 발전이 되어나갈 수 있는 그날까지 함께 하기를 학수고대하면서 저도 힘쓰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까 인사에서 빠지신 분이 있다 그래서 아리아 예술단 단장 정경희님, 예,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예. 또 더 패스 대표 소프라노 공혜민님, 예, 감사합니다. 이제 저 앞에 테이프 커팅식 하고 또 수장고 둘러보고 뭐 기념식수하고 다과회 하고 하는데 요거는 뭐 제가 따로 사회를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테이프 커팅식 하면 이제 자리를 옮겨야 되기 때문에 별도 사회 안 보고 자연스럽게 이게 뭐 요식적인 행사는 아니잖아요. 동요 행사다 보니까 좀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마지막 인사드리고 커팅식 참여하실 분들 커팅식 하시고 그 이후의 행사는 우리 이사장님께서 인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도 되겠죠? 예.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들 같이 하시고 이리로 오셔서 이장님도 이리로 오시고, 예, 의원님 이쪽으로 오시고, 어린이 두 사람은 남자 어린이하고 여자 어린이를 가운데 둘랍니다.
들어와, 들어와 주세요.
의원님 두 분 또 우리 교장 선생님 또 교장 선생님 저기 아니 전 괜찮아요.
같이 잡아요.
괜찮아요. 예, 예, 뭐 없으셔도 같이 기념 촬영으로 남겨놓습니다. 이거는 우리나라 동요 백년사에 또 남을 겁니다. 그럼 제가 하나 둘 하면 같이 함께 커팅해 주시고요. 촬영을 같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잠깐만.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니요. 자요. 하나, 둘, 셋, 커팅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같이 한번 박수 쳐주시고요. 예, 고맙습니다. 촬영 다 하셨죠? 예. 그러시면은 이제, 예, 이제 배수나무 기념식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예, 의원님들 바쁘시니까 먼저 하시고 촬영하시는 분은 이쪽에 오셔서 촬영을 좀 해주세요. 이장님하고 예. 이쪽으로 이제.
같이 하시죠? 같이. 저희 올라오셔갖고 같이 하시죠? 같이 딱 올라오셔요. 네.
두 분씩이요. 기념으로 남겨놔 주세요. 어디 갔어? 네. 그러시고 이렇게 해서 빙 돌아서 저쪽으로 오시면 돼요. 그렇게 하시고요. 저쪽으로 반대편으로 돌아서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셔서 차 한잔 하시고 돌아가셔도 되겠습니다.
네, 하시면 됩니다. 네, 해주세요. 네, 하시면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개수나무 한번 심어보세요. 응? 이게 개수나무래.
감사합니다. 나무 배 얘기만 들었는데 예, 신기하기도 하고 또 제가 이렇게 또 이렇게 삽을 또 얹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영광입니다.
그렇죠. 저희가 동요에서만 개수나무를 들었지 본 적이 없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저는 되게 높을 줄 알았거든요, 개수나무가.
예, 저도요. 예. 아, 뭐 반달에 나온 거라서 혹시 달에 너무 가깝게 이렇게 높이 크는 건가라는 생각했는데 처음에 이렇게 실제로 봤을 때 아주 감회도 깊고 신기하기도 하고 하여튼 영광입니다.
잘 컸으면 좋을까요?
<laughs> 네, 그럼요. 아, 100주년 기념해서 심은 거라서 아마 계속 천년 만년 계속 자라길 바라겠습니다.
그 선생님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윤숙영이고요. <laughs> 윤숙영.
윤자, 숙자, 영자.
네. 네네.
네, 그리고 어디서 오셨어요?
아, 여기 이천에서 왔어요. 이천에, 예.
이천시.
신두초등학교에, <laughs> 네네.
사시는 동네는?
이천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천시 어디로 쓰면 될까요, 저희가?
이거 신둔으로 해주세요.
신둔?
네, 신둔면.
신둔면.
네.
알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